네, 전문의에게 직접 듣는 건강정보 닥터플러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성형외과 전문의 송상훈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성형외과 전문의 송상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 알려주시죠.
이제 성형수술은 쌍꺼풀 수술과 콧대를 올리는 수술뿐 아니라 더 다양한 수술적 방법으로 컴플렉스를 보완하고 미를 추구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입매 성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주제가 입매 성형이군요.
네.
근데 이게 뭐 눈 수술이나 코 수술보다는, 그러니까 다른 부위보다는 살짝 좀 낯선데 입매 성형술이 어떤 겁니까?
입매는 입술의 모양과 두께, 입꼬리의 형태, 인중의 길이와 두께, 구강의 돌출 정도, 치아의 형태, 팔자주름의 깊이, 앞턱의 모양 등 여러 요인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입매 성형은 입술 축소와 확대, 처진 입꼬리를 올리는 입꼬리 수술이나 인중의 축소 확대 수술, 귀족 수술, 무턱 교정 등 입매를 형성하는 부위를 아름답고 생기 있게 만드는 수술을 총칭하는 것입니다.
입매 성형술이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군요.
네.
뭐 하나하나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술의 축소와 확대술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입술을 키우기도 하고 이게 줄일 수도 있는 게 가능한가 봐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입술이 얇고 외형이 빈약한 경우에는 입술 확대 수술을 통해 보다 도톰하고 볼륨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상적인 입술의 두께 비율은 여성인 경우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비율이 7대 10 정도로 아랫입술이 윗입술보다 더 크며 남성은 이보다 더 두껍기 때문에 이를 참고하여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이상적인 입술 두께도 있습니까?
네.
<laughs> 그러면 먼저 입술 확대술부터 어떻게 진행되는지 여쭤볼게요.
입술 확대술은 여러 가지 시술적 방법과 수술적 방법이 있는데요. 회복 기간이 짧으면서 효과는 바로 볼 수 있는 히알루론산 필러를 이용하거나 자가지방을 이용한 미세지방이식술, 자가진피나 인공진피 등을 이용한 진피이식술, 입술 라인을 통한 확대술, 그리고 입술의 점막전진술 등이 있습니다. 점막전진술은 입술 내측 점막을 수술적 봉합 기술을 이용하여 앞으로 이동시키는 방법입니다. 점막전진술 전후 사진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사진은 수술 전후 사진인데요.
수술 전 아랫입술이 약간 볼륨이 적었던 것이 한 달 경과되고 볼륨이 좀 많고 옆모습을 봐도 훨씬 볼륨 있고 윤기 있게 보일 수 있습니다.
오, 윤기 있어요. 네네.
다음 사진은 이제 윗입술에 시행한 건데요.
네.
윗입술은 주로 바깥쪽 절개 라인을 이용한 입술 라인 절개술을 이용해서 확대를 많이 하지만 간혹 점막 전진술을 이용해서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네. 이거는 뭐 헐리우드 배우죠. 안젤리나 졸리처럼 두툼한 매력적인 입술을 가지고 싶어하는 분들께 적합한 수술일 것 같고요.
네.
반대로 너무 또 도톰한 입술이 콤플렉스인 분들은 축소술을 하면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입술 축소 수술은 입술 내측 구강 점막에 절개를 넣고 미리 정한 절제 양만큼 점막을 절개한 후에 다시 재봉합하는 과정으로 봉합할 때 녹는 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따로 실밥을 제거할 필요가 없는 수술입니다.
아, 이거는 시술이 아니고 수술밖에 방법이 없군요.
네.
축소술은.
네.
이게 근데 그 봉합도 하고 째고 하는 걸 보면 약간 통증이 좀 심하지 않을까, 그리고 회복 기간도 좀 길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국소 마취를 하기 때문에 걱정할 정도의 그 통증은 없고요.
네.
회복 기간은 보통 일주일 정도입니다. 그리고 입술을 줄이고 나면 한동안은 입술의 감각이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2, 3개월 내로 거의 대부분 회복됩니다. 입술 축소술 전후 사진을 보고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진 보시면 위아래 다 같이 축소한 경우고요.
네네.
3개월 뒤 사진으로 볼륨이 많이 줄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시면 훨씬 볼륨이 좀 줄면서 좀 자연스럽고 치아가 보이면서 모습이 훨씬 개선된 것을 볼 수 있고요.
네. 네.
그 다음 마지막 사진을 보시면 윗입술의 축소인데요. 입술이 굉장히 아랫입술보다 많이 비율상 크게 차이가 났지만 수술하고 나서 훨씬 모습이 줄면서 좀 투박했던 모습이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던 그 이상적인 입술 두께로 자리를 잡았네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입매 성형으로 입술의 축소 및 확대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입꼬리 수술도 입매 성형의 한 종류군요. 이건 어떤 겁니까?
입꼬리 수술은 입꼬리 올림술이라고도 하는데요. 입꼬리의 양 끝을 자연스럽게 올려주는 수술입니다. 수술 후 얕은 미소를 띠게 만들어 주어 한층 밝아진 얼굴로 보이게 하죠. 처진 입꼬리로 인해 우울하거나 화난 사람처럼 느껴지는 것을 부드러운 인상으로 바꾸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연예인분들처럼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미소 짓는 인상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이 되는군요.
네.
어떤 직업군에서 이걸 많이 하시나요?
보통 적응증을 보면 나이가 들면서 피부 처짐을 동반한 입꼬리 처짐이 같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미소가 중요한 승무원이나 서비스직에 계신 분들, 그리고 선천적으로 입꼬리 처짐이 있어서 우울해 보이거나 환한 표정으로 인해서 오해를 받으시는 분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입꼬리가 살짝 피부가 예민하지 않습니까?
네, 좀 예민하죠.
그러면 좀 회복하는데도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수술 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소요되며 수술 후 한 5일 후에 실밥을 제거하게 됩니다. 안정되는 시점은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세안은 수술 다음 날부터 가능하며 화장은 실밥 제거 후부터 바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후 사진을 보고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처진 입꼬리의 모양이 위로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사람에 따라서 입매에 따라서 디자인이나 모양이 다르게 표현이 됩니다. 다음 사진을 보시면 약 한 달 후 약간 입꼬리가 내려가 있어서 새침하거나 조금 우울하게 보이는 인상이 훨씬 밝아지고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처진 정도에 따라서 입꼬리를 올리는 양을 조절할 수 있는데 많이 처졌다고 해서 많이 올리진 않고요. 인상만 약간 바꾸게 해도 많은 변화가 있어 보입니다.
이게 사진 전후 사진을 보셨는데요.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웃는 것처럼 된다는 거죠? 웃고 있는 사진은 아니었죠? 아까 수술 후 사진이.
가만히 있는 표정이고요.
아, 가만히 있어도 웃는 인상이 이렇게.
약간 미소 짓는 정도인데 본인의 희망에 따라서 조금 티가 나게 더 미소를 좀 짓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와우.
그냥 웃을 때 그런 미소가 나오게끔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각도나 절제량이 사람마다 약간씩 조절하고 있습니다.
뭔가 수술 전 사진은 약간 뚱해 보였는데 수술 후 사진을 보니까 약간 환해졌다고 할까요?
네네.
아, 이렇게 또 이미지 개선이 되는군요. 알겠습니다.
네.
정말 사진을 보니까 확 달라진 인상을 바로 느낄 수가 있네요. 자, 그럼 또 계속해서 인중 축소 확대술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인중이 길면 장수한다는 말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에 축소술도 많이 하시나요?
그렇습니다. 인중이 길면 나이가 들어 보이고 얼굴의 균형이 맞지 않아 잘못하면 원숭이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긴 인중을 가진 분들은 얼굴 자체가 길어 보이고 무기력하게 비쳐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수술을 권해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어떤 분들에게 주로 권해주시나요?
일단 선천적으로 긴 인중 때문에 얼굴이 길어 보이시는 분, 그리고 노화 현상에 의해 인중이 입술과 함께 처져 있는 경우, 치아 교정이나 양악 수술 후에 인중이 길어지고 입술이 말려 들어간 경우에 인중 축소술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수술은 어떻게 진행이 되죠?
수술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코밑 절개로 코밑 경계주름 부위에 절개를 하는 방법으로 필요한 만큼 인중의 길이를 줄일 수 있지만 차후에 콧볼 퍼짐 등의 코와 관련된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윗입술 라인 절개인데요. 코밑 절개와 같이 많은 양의 절개는 불가능하지만 입술의 바깥쪽이 처진 현상을 교정할 수 있고 흉터 가능성도 적기 때문에 긴 인중과 함께 얇은 입술이 고민이신 분들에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네. 아무래도 인중이 좀 길면 약간 나이 들어 보인다고나 할까요?
그렇죠.
확실히 축소술을 받으면 좀 동안으로 보이기도 할 텐데 혹시 이 밖에 또 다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까?
인중은 얼굴의 중앙 부위에 위치해 있죠. 그만큼 인중을 바로 잡아준다면 얼굴에 조화로움이 생기고 또한 얼굴이 전체적으로 밝아 보이게 됩니다. 인중 축소술 전후 사진을 보시면 쉽게 이해되는데요.
네.
한번 사진을 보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은 디자인에 대한 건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왼쪽 편에 있는 것이 코밑 절개로 하는 인중 축소술이고요.
아, 네.
두 번째 사진이 윗입술 라인으로 하는 인중 축소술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시면 코밑 절개로 수술을 하였고 4주 뒤 모습으로 훨씬 좀 나이가 좀 어려 보이고 좀 밝아진 모습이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사진도 역시 마찬가지로 코밑 절개를 했고요. 다음 사진은 입술 라인으로 한 인중 축소술인데요. 보시면 인중이 좀 짧아지면서 입술이 커지고 볼륨이 좀 있어 보이게 되죠.
아, 네. 아, 입술 라인 인중 축소술은 인중 축소술만 하신 건가요? 아니면 입술 확대술도 같이 하신 건가요?
아, 좋은 질문인데요.
네.
입술 라인 인중 축소술 자체가 바로 입술 확대 수술입니다. 같은 의미죠, 사실은.
아, 방법만 다를 뿐이고.
그렇죠. 입술이 커진 만큼 인중이 짧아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인중 축소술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입술 확대 수술 중에 한 방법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본인이 어디에 컴플렉스가 있느냐에 따라서 수술을 또 선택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중 축소술 알아봤고요. 또 확대술이 있습니다.
네.
이건 어떤 수술입니까?
주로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잇몸 노출증을 해결해주는 방법으로 수술 외적인 치료로는 보톡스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수술적 치료로는 입술의 구강 점막 내측으로 들어가서 작은 절개를 한 다음 박리를 진행해서 해당 근육을 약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전후 사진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인중 확대술 전후 사진인데요.
네.
좌측편은 웃을 때 잇몸이 좀 보이는 경향이 있었는데 하고 나서 한 달 뒤 모습이고요.
아,
웃을 때 인중이 조금 길어 보이고 활짝 웃는 모습은 아니지만 잇몸의 노출이 훨씬 현저하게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웃을 때 이 웃음이 컴플렉스인 분들은 잇몸 노출 때문에 그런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렇죠. 네.
아, 이걸로 또 해결을 할 수가 있겠군요. 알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아까 또 귀족 수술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팔자주름 교정 수술이네요. 어떻게 그러면 교정이 가능한 건가요?
중안면부, 즉 팔자 부위의 뼈 자체가 함몰된 경우에는 실리콘과 같은 보형물을 삽입하는 귀축수술을 사용하고요. 뼈의 함몰보다는 피부의 처짐이나 볼륨이 감소되어 있는 경우에는 자가지방 이식이나 필러를 이용해서 볼륨을 채우고 필요한 경우에 리프팅을 병행해서 교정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팔자주름이 생기면 아무래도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 인상일 수가 있는데 그걸 교정을 해주는 거죠.
네. 코 옆에서 입 가로 내려오는 그 팔자주름은 얼굴의 조직이 중력으로 처지면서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교정을 하게 되면 얼굴형도 입체적으로 바뀌고 무엇보다 그 동안으로 보일 수 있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교정 전후 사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을 보면 팔자의 옆쪽으로 해서 깊은 주름이 보이는데 필러를 통해서 많이 교정이 돼서 훨씬 얼굴이 좀 볼륨감 있고 어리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도 역시 마찬가지로 깊은 부위인데 이 부위는 그 뼈의 함몰이 좀 있어서 실리콘 보형물을 이용한 귀족술을 시행했습니다. 훨씬 이전보다 얼굴이 동안 같이 좀 보이지 않는가요?
네, 한 10대 정도로 보이네요.
네. <laughs> 예.
<laughs> 네, 너무 오버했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입매 교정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참 여러 가지 종류들이 참 많았습니다.
네.
시술이나 수술을 받고 난 다음에 관리는 또 어떤 방법으로 하면 좋을까요?
입술과 인중 부위의 수술은 그 부위의 특성상 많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특히 주의해야 될 것이 입을 크게 벌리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치과 치료 중이신 분들은 최소 2달 정도는 치료를 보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성형수술이나 이제 뭐 어떤 수술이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질환으로 인해서 치료받는 수술이나 혹은 성형수술이나 합병증이나 부작용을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합병증이나 부작용이 없는 수술은 없습니다. 다만 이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드리고 이의 발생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각각의 수술에 따라 발생 가능한 문제점들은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출혈, 통증, 멍, 부종, 비대칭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부위의 특성상 지속적인 움직임과 압력이 가해지는 부위이기 때문에 피부 절개를 하는 수술인 만큼 흉터가 눈에 띌 가능성이 있어서 이에 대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입매 성형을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남겨주시죠.
네, 입매 수술은 매우 정교하고 세밀한 술기가 필요하므로 입매를 전문으로 하는